자, 이어서 사고, 어, 본문 사. 자, 삼까지 이제 문제였어요. 그 문제 이유가 이제 옛날에는 스트레스가 삶, 어떤 삶과 죽음의 문제니까 딱 해결이 됐다라는 거예요. 알았죠? 호랑이한테서 벗어나면 해결이 됐지만 지금은 계속 스트레스를 일으키는 게 시험 대비해야 되고 또 과제 나오고 이렇게 계속 있어서 문제라는 거죠. 됐습니까? 그래서 old new의 개념으로 그 문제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본문사에서 이제 해결책 얘기를 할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계속 스트레스가 있으니까 몸에 이제 반응이 안 좋게 오고 잠도 못 자고 이런 것들이 이제 삶과의 문제로 나온 거죠. 됐나요? 그게 이제 계속 일어나면 네 건강까지 해치게 된다 이거였습니다. 됐죠? 자, 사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질문들은 다 외워주셔야 됩니다. What do we need to do? 우리가 뭘 해야 되죠? 그러면 그걸 처리하기 위해서요. 됐죠? 그건 스트레스에 대처하기 위해서 deal with, 처리하다. 아, 혹은 deal with 좀 같은 걸로 cope with 이런 거요. 대처하다. 알았죠? 예, 해결하고 대처하기 위해서 뭘 해야 되냐 이겁니다. 그죠? 자, 우리 모두는 알고 있습니다. that절을요. 최고의 반응은 이제 해결책이죠. 자, 싸워서 해결하는 거예요. fight하고 solve 병렬 그 문제를. 하지만 자, 그건 시- 항상 쉬운 게 아니에요. 그렇게 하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가주어, 진주어. 자, 그 경우에, 그 경우는 앞의 경우죠. 싸워서 해결하는 게 안 된단 말이야. 왜? 계속 과제가 나오니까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하루 시험이 끝났으면 또 내일 과제 때문에 스트레스가 쌓이면 그 스트레스 호르몬을 태워줘야 된다라는 거야. 알았죠? 그 경우에 호르몬들은 might make 사역동사 만들 거야. 사역동사 너를 원하게끔. 계속 쌓이니까 이 스트레스가 어떻게 만드는 거야? 달아나게끔 한다라는 거죠. 하지만 but 자, 역접이죠. Running away, 달아나는 것은, 너의 문제로부터 달아나는 것은 최악의 방법들 중에 하나입니다. One of the worst, worst way. 됐죠? 그 스트레스를 처리하는 최악의 방법입니다. 됐지? 자, 그 경우는 어떤 경우에 이게 쉽지 않으니까 우리가 자꾸 달아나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달아나는 건 최악의 방법이라고 하고 이 달아나는 상황의 예시니까 안 좋은 예시가 나올 거야. 그래서 학교를 빠지는 거예요. Skipping school. 자, 이것은 그 당시에는 feel good, 좋게 느껴지겠지만 그건 drag, 끌고 내려갈 거야. 너를 어디로요? 비교급 강조, even 훨씬 더 깊은 문제로요. 나중에. 도망가는 게 상책은 아니다라는 거죠.
최악의 어떤 방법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시로 안 좋은 거 예시 들었습니다. 달아나는 거. 그래서 달아나다의 run away의 구체적인 개념이 학교를 빠지는 거죠. 됐죠? 자, 그러니까 더 좋은 방법은 이제 진짜 해결책, 그리고 빈칸, physical exercise, 운동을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콤마 다음에 for 나오면 왜냐하면, 여기 중요합니다, 이거. 자, 별표하고 서술형. 왜냐하면 for 다음에 문장이 나오면 왜냐하면이야. 운동이 짱이라는 거예요. 가장 좋은 방법. 왜냐하면 여기 서술형 what 스트레스 호르몬이 실제로, 자, really는 부사고요. 스트레스 호르몬들이 자, 실제로 말하는 거야. 너에게 오형식 to do 하라고 말하는 것은 do의 목적어가 what이죠. 자, 스트레스 호르몬 really tell you to do what, 알겠죠? what. 그 다음에 스트레스 호르몬 tell you to do 하라는 것은 단수 취급 is 다음에 to 부정사 하는 것. literally는 really하고 같은 말이에요. 정말로 말 그대로. 됐습니까? 스트레스 호르몬이 이렇게 생겨서 내 몸에게 너에게 하라고 말하는 건 뭐예요? 뭐 달아나든 싸우든 하라는 거야. 즉 몸을 움직이라는 겁니다. 알았죠? Move your body. 네 몸을 움직이고 뭐 하라는 거야? 뛰라는 겁니다. move하고 run이 병렬. 서술형으로 요 문장 what이 주어고 is가 동사 그리고 to 부정사 보어 말 그대로 움직이고 뛰라는 겁니다. 됐죠? 그러니까 스트레스 호르몬이 계속 쌓여 있다라는 건 좀 제발 이 호르몬 나름대로는 날 좀 태워줘 이런 거거든요. 됐죠? 그러니까 운동이 짱이라는 거죠. 자, 운동은 burns away, 타서 없어져요. 타서 없앱니다. 목적어 있네요. 추가적인 스트레스 호르몬을 없애고요. 그리고 burns하고 병렬 대체합니다. Replace A with B, A를 B로 대체하다. 뭐 숙어 하나 알아주자. A를 B로 대체하다는 sub. A를 B로 대체하다. A가 나가는 애, B가 들어오는 애. 자, 그것들을 됐죠? 뭐로요? 다른 것들로 대체합니다. 됐죠? 그것들을 스트레스 호르몬들을요. 뭐로요? 다른 것들로 대체하는 거죠. 너를 기분 좋게 만드는 그런 호르몬으로 대체한다는 거죠. 자, 운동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다 태워서 없애고 그리고 그 스트레스 호르몬을 얘는 나가고 없어지는 거야. 그리고 얘가 남게 되는 거죠. 너를 오형식 행복하게 만드는 다른 것들로 대체합니다. 마찬가지로 서술형, 이 정도 문장은 서술형으로 쓸 수 있게끔 해주세요. 자, 그러면 너의 몸은 will be refreshed. 스트레스 호르몬이 다 나가고 운동하면서 다른 호르몬들이 운동하면서 땀 빼고 나면 상쾌해지잖아요. 그러니까 refreshed 된다는 거야. refreshed 되고 형용사 be ready to 부정사예요. for 적으면 명사, to 적으면 동사원형. 다음 문제를 자, 만날 준비를 어, 하게 할 거라는 거죠. 그러면 네 몸이요. 됐죠? 자, 그 다음에 finally 마지막으로 그러면 얘가 하는 예시는 해결책은 일단 달아나지 마세요. 그리고 운동을 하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 하라는 거야? Strike a balance 덩어리로 균형을 맞추다. Strike a balance 덩어리 균형을 맞추세요. 됐죠? 뭐하고 뭐 사이에요? 일과 놀이 사이에. 됐습니까? 그러니까 일하고 또 놀 땐 놀고 이러면서 그 스트레스 호르몬이 계속 있게끔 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됐나요? 자, 학교는 중요해요. 이게 일이죠, 너희들한테. 하지만 그게 모든 건 아닙니다. 됐죠? 네가 네 주를 계획할 때 명령문, 스케줄 짜세요. 시간을요. 뭐 할 시간이에요? 자, get 목적어 피피 구조 또 자, schoolwork 숙제가 자, 학업이 끝날 시간을 스케줄 하세요. 알겠죠? 일단 내가 과제 끝낼 거를 스케줄 하라는 얘기야. 하지만 또한 어떤 과제 하나를 끝냈으면 또한 자, 스케줄을 짜. 시간을요. 명령문 동사에 지금 뭘 have fun 즐길 시간도 짜라라는 거야. 이게 뭐예요? Strike a balance 균형을 맞추는 게 되겠죠. 됐습니까? 오케이. 자, when it's time 뭐뭐 할 시간입니다. 자, enjoy oneself죠. 즐길 시간이 왔을 때, 그 다음 명령문 try 노력하세요. 그 다음에 to 부정사 부정을 앞에 적어서 걱정하지 않으려고 노력하세요. 학교나 숙제에 대해서. 그리고 focus on 다음에 ing 즐기는데 집중하라. 됐죠? 그래야 다시 refresh 된다라는 거죠. 됐나요? 오케이. 그래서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일반론은 뭐야? 최고의 반응은 싸워서 해결하는 거야. 하지만 자, 그렇게 하는 게 항상 쉽지는 않죠. 끝나지 않는단 말이야. 자, 그런 경우에 이 호르몬들은 이 신체는 자동으로 너를 달아나게끔 한다라는 거지. 하지만 달아나는 게 달아나는 건 최악의 문제라고 어떤 최악의 방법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예를 들어 학교 땡땡이 치는 게 달아나는 거죠. 그리고 문제는 더 커지게 될 거라는 거야. 그러니까 더 좋은 방법은 운동을 하는 거야. 운동. 알았지? 그래서 해결책은 운동. 됐습니까? 왜냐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너에게 하라고 말하는 것은 말 그대로 움직이라는 거니까. 왜 그런지 설명해야죠. 해결책이니까. 이 운동은 추가 호르몬 태우고 그 호르몬들을 다른 좋은 호르몬으로 대체해 준다는 거죠.
자, 그러면 너희 몸은 이제 refresh 되고 준비가 되게 되는 거죠. 그리고 평상시에도 균형을 맞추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질문 갑니다. 바로 갈게요. 요 질문 또 서술형입니다. Is there anything? 뭔가가 있나요? 특별한 뭐에 대해서요? 십 대 스트레스에 대해서 질문도 괜찮고요. Is there anything? 그 다음에 형용사 뒤에서 구해야지. Special. 그 다음에 about teen, 자, teenage stress. 십 대 스트레스에 대해 특별한 게 있습니까? 그 다음에 compared to나 with 나오면 무조건 ed. 뭐랑 that 이런 거 괜찮죠? 됐습니까? 어른의 그 that은 스트레스입니다. 알겠죠? 어른의 스트레스와 비교해서 십 대 스트레스에 특별한 뭔가가 있습니까? 있죠. 너희들은 성장 과정이니까 그 불안함에서 오는 스트레스가 있다고 얘기할 거야. 알았죠? 근데 해결책은 바로 얘기합니다. 그 스트레스도 결국은 사라질 거라는 걸 알면 된다 이거예요. 자, 나는 믿습니다. 그렇다고요. 됐죠? 이 전문가가 헬스케어 전문가죠. 나는 그렇게 믿어요. 왜냐하면 자, growing이 동명사, 성장하는 것은 이게 십 대잖아요. 그죠? 성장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에요. It's not easy. 십 대 경험은 주어고 vary, 다양합니다. Vary가 동사지. 다양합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은 단수 취급 경험합니다. 여기는 명사, 여기는 동사. 다른 감정들을요. 자, 십 대 경험은 다양하고요. 경험도 다양하고 감정도 다르다 이겁니다. 다른 감정과 다른 걱정들을 경험하고 있죠. 모든 사람들은. 됐죠? 이 성장하는 것 자체가 쉬운 일이 아니고요. 됐지? The one thing. 자, 그러나 완벽하죠? 지금. 자, 다르다와 이제 unite 합쳐주다 같다예요. 같다. 그러니까 그러나 너희 모두를 unite 합쳐주는 한 가지는 그러니까 that이 주격 관계 대명사가 되겠지. 이런 것도 쓸 수 있어야겠죠. 이렇게. 너희 모두를 합쳐주는 주격 관계 대명사예요. 바로 동사 나왔다. 유일한 것은 그 다음에 동사 is that절입니다. 마찬가지로 서술형 됐죠? 이 문장 The one thing that unites you all, 너희 모두를 합쳐주는 유일 어, 한 가지는 너희가 뭐라는 거예요? 자, 경험도 다르고 감정도 다르지만 합쳐주는 유일한 것은 바뀌고 있다라는 겁니다. Changing, ing, 어디에서요? From에서 to로요. 그리고 다 전치사니까 being. 이 문장 서술형으로 짱이에요. 알았죠? 그래서 이 청소년인 것, be는 상태 동사야. 그 다음에 이제 변화입니다. 되는 것. 알겠죠? Being a youth. 청소년인 것으로부터 이제 독립적인, 이런 단어 괜찮죠? 어른이 되는 것으로 변하고 있다라는 건 똑같다라는 거예요. 서술형으로 나오든 안 나오든 이 문장 무조건 외워줘야 됩니다. 됐죠? 그리고 during 이 변화의 시기 동안, 이 변화라는 단어가 changing으로 나와 있죠. from에서 to로의 변화. 그리고 이런 거 문장 위치 괜찮죠? 완전히. 이 변화의 시기 동안 끊고, 그러니까 요거 문장 위치 지시사 변화의 시기 청소년기입니다. 알았죠? 너는 삽니다. 뭘 가지고요? 많은 단어 외워야지. uncertainty 불확실성과 어떤 그 불균형을 가지고요. 그리고 이 두 가지가 큰 걱정거리를 만듭니다. 됐나요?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 그래서 it's important 아는 게 중요해요. that절을요. 됐습니까? 아는 게 중요합니다. 가주어, 진주어, to부정사, that절을요. 자, 그건 자연스럽다고. 또다시 가주어, 너희가 됐죠? 스트레스를 느끼는 것은 너무 자연스럽다는 걸 알아야 되고, 됐습니까? 자, 그 다음 또 that 병렬, that, that 병렬. 그게 괜찮다라는 걸 아는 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됐죠? 자, just keep in mind 명심하세요. that절을요. 요거 서술형. 복합관계사요. whatever이 이게 주어로 쓰인다면 무엇이든, 그 다음에 이가 동사야. 그 다음에 목적어 놓고 stress out입니다. 너를 스트레스 받게끔 하는 무엇이든. 됐어요? 이게 복합관계사니까 동사가 stresses가 동사 하나, 그 다음에 will, will pass 동사 둘, 그다음 now하고 eventually는 부사. 자, 지금 너를 스트레스 받게끔 하는 게 뭐든 주어, 얘가 주격이란 말이야. 주격 복합관계 대명사란 말이야. 자, eventually 결국에는 will pass 사라질 거라는 거죠. 결국 at last 마침내 이런 거 같은 뜻. finally, at last 마침내 eventually 결국은 지나갈 거라는 거예요. 됐어요? 자, 쌤하고 같이 적어 보겠습니다. Whatever 봐봐. Whatever 무엇이든. 됐나요? 스트레스 받게끔 할 거야. 동사 적을 거야. Stresses 그 다음에 너를 out 지금요. 이렇게. 자, 너를 스트레스 받게끔 하는 게 뭐든 whatever. whatever 절이 주어야. 그 다음에 이제 동사 적을 거야. will, will eventually. 결국 pass 지나갈 거라는 거야. 사라질 거야. 됐습니까? 예, 이걸 뭐라고요? 명심하시라고요. 자, keep in mind that whatever stresses you out now 됐습니까? 그리고 will eventually pass. 이렇게 외워주면 됩니다. 됐지? 오케이.
그래서 십 대 스트레스에서 좀 특별한 게 있냐고 물었고 어른하고 비교해서 있습니다. 변하고 있다라는 거죠. 됐지? 어, 그지? 변하고 있다라는 거고 불확실성과 뭐 불균형이 있다라는 거야. 됐지? 그래서 어, 네가 스트레스를 받는 걸 당연하다는 걸 알아야 되고 그게 괜찮다라는 거야. 항상 명심하고 있으면 돼. 지금 내가 시기에 겪고 있는 이 스트레스는 결국 다 사라질 거라는 걸 아는 게 중요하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알았죠? 그래서 좀 더 구체적인 팁을 좀 주겠죠. 그냥 그걸 명심하라고 하면 끝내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요. 자, 더 많은 팁입니다. 뭐 해줄? 스트레스를 keep under control, 통제하도록 해줄 더 많은 팁. Keep under control, 덩어리로 something을 under control, 통제하에 두다. 스트레스를 통제할 더 많은 팁. 자, avoid ing입니다. 첫 번째로 뭐예요? 너무 많이 하려고 하지 말라고. 됐습니까? 자, over schedule, 오버하지 마세요. 오버하지 말라는 건 현실적이게 되라. 그리고 do not try to be 완벽하려고 하지 마라. 됐습니까? 현실적이어라. 완벽하려고 하지 마라. 약간은 불완전해도 괜찮아. 오버하지 마. 그 다음에 쉬어. learn은 to 부정사. 네가 극단적인 스트레스를 받을 때 get quiet. 좀 차분해지고, 자, quiet 스펠링이요. 좀 조용해지고 차분해지고, take a few 복수명사, breath 명사형, 그 깊은 호흡을 하라고요. 몇 번? A few deep breath. 됐습니까? 자, 이게 산소를 가져다 줄 거야. 네 뇌로. 됐나요? 그리고 네가 동사 원형이나 to부정사 relax 하도록 해줄 거야. 자, 오버하지 마. 그 다음에 쉬는 법을 배워. 그래서 심호흡 좀 해주라고요. 머리에 산소 주고. 됐죠? 그리고 어, 네가 편안하도록 해줄 겁니다. 그리고 뭐 하라고요? 먹는 거 신경, 좋은 거 먹으라고. 너의 몸을 잘 다루세요. Watch. 잘 보라는 거야. 네가 뭘 먹는지, 네가 먹는 것을. 스트레스 상황에서 몸은 뭐요? 비타민과 미네랄을 필요로 합니다. More than ever. 그 어느 때보다도요. 자, a good night's sleep은 will relieve. 스펠링 봐주세요. 완화시켜 줄 거야. 스트레스를. As well은 또한. Too랑 같은 표현이죠. 또한. 됐습니까? 그래서 잘 먹고 잘 자라. 자, 일 번 오버하지 마. 이 번 쉬어. 알았죠? 심호흡하고 뇌 산소 주고 쉬어. 그 다음 뭐? 잘 먹고 잘 자. 됐나요? 그 다음에 뭐? Get help. 도움을 얻어. 스트레스는 overwhelming, 압박감을 줄 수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do not hesitate to, to 부정사로 덩어리로 자, 망설이지 마세요. Ask for 덩어리로 도움을 요청하는 걸. 누구로부터요? 어떤 신뢰할 수 있는 어른으로부터요. 아니면 학교 상담사로부터요. 됐습니까? 그래서 어, 진짜 스트레스 받고 그런 게 있으면 뭐 선생님, 신뢰받을 수 있는 어른 쌤한테 이렇게 질문하셔 어, 이렇게 도움을 요청하셔도 됩니다. 알았죠? 그래서 오버하지 마. 쉬는 법 배워. 잘 먹고 잘 자. 그 다음에 도움 요청해. 이 네 가지가 끝이 되겠습니다. 됐죠? 그래서 쌤이 서술형 외울 것까지 좀 말씀드렸으니까 잘, 음, 이렇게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수고하셨어요.